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.
요즘 성도들과 대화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물질과 자녀, 가정 문제와 질병으로 인하여 힘들고 어렵게 생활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성경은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.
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.
성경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말합니다. 하나님을 100% 신뢰하고 믿음 안에서 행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형통하게 된다고 말합니다.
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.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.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.
그러면 이러한 믿음은 어떻게 생기나요? 믿음이 생기려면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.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내가 먹지 않으면 내 몸에 아무 이익을 주지 못하듯 말씀은 내가 시간을 내서 지속적으로 먹어야 합니다. 말씀을 내 안에 축적해 놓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기도의 응답을 주실 때 그 음성을 보다 명료하고 빠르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. 기도는 내가 일방적으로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내가 서로 활발하게 대화하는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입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시간 또한 중요한 기도의 시간인 것입니다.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하면 기도하면서 육적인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. 뜨겁고 분명한 언어로 기도하게 됩니다.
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.
또 하나의 방법은 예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. 설교를 듣고 나서 바로 일어서지 말고 들은 말씀을 가지고 깊이 생각하며 거기에 반응하는 기도를 드려보세요. 이전보다 훨씬 더 기도에 힘이 생기고 기도의 내용이 풍성해질 것입니다.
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시리라. 또한 이후에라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여 바라노라.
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성경에 기록된 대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